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구원은 <clears throat> 살아있는 사건이다. 구원은 살아있는 사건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다들 저마다의 구원의 확신이 있는 줄로 압니다. 전에 어떤 교회에 가서 성도들에게 나는 구원 받았습니다 하는 확신이 있으신 분 손들어 보세요. 그리고 나는 지옥 갈지 모르겠다 확신이 없는 분 손 들으세요. 그랬더니 평균적으로 한 교회에 한 30% 정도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게 실제로 갤럽 조사를 통해서도 이제 나타났죠. 구원의 확신이 있는 성도들이 100%가 아니라 한 30%는 구원의 확신이 없더라. 사실 이렇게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것을 갖고 이단들은 사람들을 많이 미혹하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흔드는 여러 가지 질문으로 우리를 공격하곤 합니다. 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그러는데 너 자신 있니? 이런 질문들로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질문들은 말씀의 의미와 진의를 잘 파악하면 이게 우리들의 구원을 흔드는 질문이 아니라 <clears throat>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라는 것은 그 당시에 많은 성도들을 미혹했던 선지자 노릇했던 거짓 선지자라는 것을 알게 되죠. 이런 질문에 우리가 흔들릴 것이 아니라 사실은 더더욱 믿음의 확신을 갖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구원의 확신뿐만 아니라 구원의 체험을 내가 생생하게 지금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안에 구원의 확신은 구원의 체험과 함께 가게 되어 있죠. 그런데 우리의 머릿속에 이 구원이라는 것이 단지 과거에 내가 경험했던, 내가 영접하고 구원받았다고 하니 구원받은가 보다 하는 식의 이 명제적인 하나의 사실로만 이제 각인이 되었다면 사실 우리의 구원은 상당히 그 기반이 연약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구원이 너무나 익숙하고 그 단어가 너무나 익숙한 나머지 마치 박물관에 전시된 유물처럼 그 구원의 생명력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과거에 경험했던 구원에 지금도 내 삶 가운데 생생하게 일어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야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사도행전 16장의 말씀은 이렇게 구원이라는 사건이 단순히 나 그냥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이 차원이 아니라 그의 삶 전체와 집안 전체를 뒤집어 놓는 놀라운 살아있는 사건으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내가 예수 믿고 구원 얻고 그분과 동행하며 주 예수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것이 내 삶의 놀라운 능력으로 많이 많이 체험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체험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얻은 구원이 얼마나 감격적인 것인지를 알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붙들고 예수를 나의 주로 삼고 끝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곳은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이 빌립보는 그냥 보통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로마의 속주인 마게도니아 지방으로 가는 첫 관문이자 로마의 퇴역 군인들이 정착해서 살던 강력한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여기는 식민지였음에도 불구하고 퇴역한 로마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했던 로마 군인들이 살았기 때문에 이 빌립보시의 시민들은 식민지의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로마 시민의 시민권을 상당수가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 시민이라고 하는 자부심이 이 빌립보가 대단하게 있었고요. 그리고 이 빌립보 도시도 지금도 가면 그 옛터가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 옛터, 옛날 도시의 흔적을 보면 이 도시가 얼마나 융성하고 화려했던가를 볼 수가 있죠. 우리 교회 지체 가운데도 이 빌립보를 돌아봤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올해 초 성지순례를 함께했던 주원철 형제님이십니다. 어떻게 생겼는가 궁금하면 우리 주원철 형제님께 사진을 보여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혹시 우리 도서관에 그 성지순례 책이 있나요? 예, 도서관 우리 2층에 가면 성지순례 빌립보 그 도시가 있어요. 어마어마한 이 도시의 규모에 지금도 가면 입이 딱 벌어질 정도로 어마어마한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이 구석으로 가면 저 산등성이 쪽에 감옥이 있죠. 바로 사도 바울이 갇혔던 감옥이었습니다. 그 감옥을 들어가면 이게 지금처럼 무슨 냉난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산 안에 벽돌과 이런 것들을 쌓아놓고 사람을 들어가서 가두는, 어두컴컴하고 전기가 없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축축하고 위생이 형편없는 아주 절망스러운 공간이었습니다. 특히 발에 사도 바울은 갇혀서 착고가 채워져 있죠. 여러분, 착고라는 건 뭐냐? 이게 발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나무로 해서 이 발목을 꽉 묶어가지고 가둬두는 겁니다. 움직이지도 못하는 거예요. 자, 이 절망의 공간을 책임졌던 간수가 한밤중에 잠을 자는데 바울과 또 실라가 갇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 고난 가운데 어려운데 하나님을 향해 찬양을 한다? 제정신이 아니죠. 그러나 동시에 이들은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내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쓰임받았고 우리를 통하여 많은 영혼을 구원하셨다는 것에 너무나 감격하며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이 소리가 감옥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들렸죠.
자, 이렇게 찬양의 소리가 올라갈 때 갑자기 감옥이 크게 뒤흔들립니다. 옥문의 터가 흔들리고, 그러면서 감옥문이 착각착각 다 열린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그 감옥의 문이 열렸고 또 착고, 이들을 채웠던 착고가 다 죄수들의 착고가 착착착착 열어진 거예요. 깜짝 놀라서 이게 흔들리는 소리와 진동에 이 간수가 깨서 이게 어떻게 된 건가, 그 어둠 가운데 봤더니 감옥문들이 다 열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감옥문이 열리면 죄수가 도망했다는 것이고, 죄수가 도망가면 이 책임을 물어 간수는 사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간수가 직면하는 건 이제 죽음이라는 책임, 이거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 나름대로 로마 제국의 관리로서 살아왔던 자부심과 이 모든 것들이, 인생에 쌓아왔던 이 모든 이 이력이, 커리어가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는 절망적인 순간이었죠. 그래서 그의 이 초이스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칼을 빼서 자살을 하려고 그러죠. 사람이 너무 이렇게 곤궁에 몰리고 정말 선택할 이 선택지가 없다고 느껴지면, 사람이 캄캄해지면 죽음을 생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에게는 눈을 들면 살아날 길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 자살은 안 돼. 하나님이 반드시 그 가운데 길을 예비하셨어요. 우리가 못 봐서 문제지. 그때는 죽는 것밖에 답이 없다, 그게 아니라 왜 안 보이지? 그리고 기도해야 돼. 주여, 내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이 간수는 못 봤어요. 그러니까 못 보니까 절망이죠. 어떻게 해요? 죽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때 저 어둠 가운데 소리가 들립니다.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깜짝 놀라서 등불을 들고 벌벌 떨며 소리 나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바울과 실라, 다른 죄수들도 물론이거니와 도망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자, 그때 이 간수가 묻습니다. 30절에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자, 여러분, 이 질문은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나오는 질문이 아닙니다. 정말 인생에 가장 희망이 없고 바닥까지 무너져 내린 사람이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소망의 구원을 외치는 소리였죠.
자, 그런데 이 절망의 순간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그의 인생에 가장 효과적으로 개입하시는 부르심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구원의 서정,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구원 역사를 설명하는 구원의 서정, 구원의 질서 가운데 뭐라 그러냐? 부르심이라고 합니다. 부르심. 부르심은 우리가 말로 사람을 통해 전도해서 부를 때도 있죠. 근데 우리의 말을 통해 그 음성이 그들의 심령을 막 울릴 때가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의 타이밍에 제일 하나님이 필요한 그때에 진동을 마음에 일으키시는 거죠. 자, 사도 바울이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마라, 우리가 여기 있다, 그 예수를 믿어라, 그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죄수가 거기에 털썩 주저앉으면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죄수가 정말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경험하고 그 가운데 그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겁니다. 자, 이걸 뭐라 그러냐? 부르심 중에 효과적인 부르심, 내적 부르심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영어로 effective calling이라고 합니다. effective calling. 우리를 효과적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때로는 이런 강력한 지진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삶의 기반이 흔들리는 경험을 통해 우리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걸 깨닫게 하실 때가 있죠. 그리고 그 절망의 자리에서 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깊은 영혼 깊은 곳에서 탄식하며 나오는 질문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부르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부를 때는 우리 인생의 다양한 시즌, 계절, 때를 통해 부르십니다. 이 때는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지만 그 본질, 내용, 이 본질상으로 볼 때 그걸 인생의 희노애락이라고 그러죠. 우리의 희노애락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부르시게 됩니다. 자, 제일 기쁠 때, 오랜 노력 끝에 큰 성공을 거두었을 때, 또 간절히 원하는 우리 신혼교구 같은 경우는 자녀들이 태어났을 때, 우리는 인간의 힘을 넘어서는 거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되죠. 그리고 그 앞에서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이 겸손해지는 순간, 그때가 바로 우리를 창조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이끄는 부르심의 때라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는 거대한 분노, 희노애락이니까 분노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불의한 상황 가운데, 세상의 억울함과 고통 가운데 도저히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물어볼 때가 있죠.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저런 인간을 그냥 둘 수 있습니까? 모든 걸 포기하고 싶고 분노로 끓어오를 때 그 상한 심령의 자리가 바로 주님의 위로와 부르심이 선명하게 임하는 자리가 되더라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의 즐거움 가운데서도 부르십니다. 세상이 주는 쾌락과 즐거움을 다 누려봐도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한 구석에 이 공허함, 이게 과연 인생의 전부일까? 이런 영적인 갈증 가운데 우리를 영원한 생수로 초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제 새가족 과정할 때 꼭 제가 소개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가시나무새. 여러분, 그 기억나십니까? 우리 교재에도 있는데 그 가사, 내 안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있네. 그 노래 여러분 옛날에 들어보셨죠? 옛날 노래인데 이 노래를 직접 들으면 이렇게 막 전율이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노래가 가냘프게 부르거든요. 내 안에 내가 너무도 많아, 들리면 막 이런 소리가 들려요. 이거를 이제 처음 이제 쓰신 분이 하덕규 목사님이죠. 백석대 CCM 학과 교수도 하시고 하덕규 목사님. 이분이 세상의 모든 즐거움을 다 느껴봤을 때 아무리 해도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즐거움을 탐하기 위해 다양하게 달려갔던 너무나 다양한 자기의 모습 가운데 환멸을 느끼는 거죠. 이분이 다음 주에 우리 교회에 오십니다. 유명한 가수였는데 옛날에. 그래서 이 노래를 조성모 씨한테 라이센스를 주고 리메이크 버전이 또 나왔죠. 다음 주 젊은이 예배 때 오십니다. 2시 20분 기타를 들고 오실 거예요. 그분의 간증과 은혜를 여러분 다음 주에 많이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언제라고요? 2시 20분. 네. 그래서 백석대 CCM 학과 교수로 이제 오래 있다가 얼마 전에 이제 은퇴를 하셨는데, 개인적으로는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교회 학교 우리 제가 이제 할 때 교회 학교 우리 그 성탄절 행사를 같이 도와주셨던 집사님이셨어요. 그때 음향하고 뭐 이런 걸 다 하셨던. 그래서 나중에 소명을 받고 이제 목회자가 되셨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희노애락의 다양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그때가 하나님이 없을 때 너무 힘들고 괴로운데, 근데 오히려 그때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변에 VIP를 초대할 때, 친구들과의 관계가 있을 때, 제일 어렵고 힘들 때, 때로는 아무리 해도 공허해서 뭘 해도 만족이 없을 때, 여러분 그때 그 친구들에게 문을 두드려서 참된 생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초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이번 VIP 기회가 되면 좋겠고, 또 그게 다음 주에 우리 젊은이 예배 때 또 간증 집회가 되면은 참 좋겠습니다. 자, 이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응답하며 나갈 때 우리 인생의 방향이 전환이 되죠. 이걸 바로 뭐라 그러냐? 회심이라고 합니다. 회심. 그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고, 여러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죠. 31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는 건 예수, 주 이 두 개 다 결합되어 있는데, 주는 나의 주님, 주님, 내 인생의 주가 되시는 분이 바로 이분이라는 얘기고, 예수라는 말은 마태복음 1장 22절에 예수라는 이름의 뜻을 뭐라고 하냐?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라는 의미고, 주라는 말은 그분이 바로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구주일 뿐만 아니라 이제부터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주님으로 붙드는 것, 이게 바로 참된 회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회심에는 내 죄사함뿐만 아니라 이제부터 나의 삶의 주권을 그분 앞에 드리며 무릎 꿇고 복종하며 순종하며 따라가는 제자도가 함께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께로 돌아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하느냐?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라고 선언하시죠. 이걸 뭐라 그러냐? 칭의, 의롭다 칭한다. 법정적으로 의롭다고 칭해주는 공식적인 하나님의 선언이 됩니다. 자, 이 칭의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인인 우리가 의롭다 선언을 받았으니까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을 얻게 되죠. 그런데 이 감격적인 칭의의 은혜를 경험한 순간 이 간수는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않고 어떻게 했냐? 곧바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라는 건 뭐냐? 물에 잠겼다 나오는 것이죠.
이 빌립보 도시에 가면 이 시내가가 있어요. 그게 세례를 받는 거예요. 세례를 받고 나오면서 나는 예수 안에 예수와 함께 죽었다 살아납니다 라는 걸 고백을 하는 것이고, 이 경험, 이 세례의 고백과 함께 이들은 예수 안에 한 가족임을 공적으로 선포하며 바울과 실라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공식적인 가족으로 받아들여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세례라는 건 뭐냐? 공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결코 나 개인만의 비밀스러운 기독교의 이 비밀 종교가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이 간수를 의롭다 하시고 또 그 다음에 공적인 신앙 고백을 통해 공동체에서 받아들여 주시고, 자, 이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의 마음 가운데 임하시고, 여러분 이 갈라디아서를 보면 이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뭐라고 부를 수 있느냐? 아빠 아버지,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부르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성령께서 내 안에 변화시키는 역동적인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걸 뭐라 그러냐? 성화라고 합니다. 성화. 자, 예수 믿고 구원받고 신앙을 고백한 후에 그 안에 거룩한 하나님의 이 영이, 성령이 역사하시며 이 간수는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되는 게 명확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게 세례를 준 바울과 실라를 그냥 감옥에 가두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 세례를 받은 후에 그를 데리고 자기 집으로 가는 거예요. 34절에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더 나아가 어떻게 해요? 그와 온 가족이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이제 예수 믿는 감동이 이웃을 향한 섬김과 사랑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성화의 열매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구원의 은혜가 간수 한 사람에게 그친 것이 아니라 조금 전에 읽은 대로 그와 그 집이 구원을 얻게 되죠. 한 사람의 경험한 살아있는 능력으로서의 구원, 명제가 아닌 살아있는 역사로서의 구원이 그 가정 전체를 살리는 생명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구원의 확장성이죠. 확장성. 여러분, 구원의 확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는 이것이 로마 제국을 향해 나아갑니다. 자, 그 다음 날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제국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 바울과 실라를 풀어주라고 그러죠. 35절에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 이 사람을 놓아라. 자, 그랬더니 간수가 놓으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바울이 이 로마 사람에게 얘기를 합니다. 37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로마 시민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함부로 정당한 이유 없이 그냥 무작위로 체포해서 때리고 매질하고 이런 큰일 나는 거예요. 불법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로마인인지도 확인하지 않고 그냥 잡아서 감옥에 가둔 거죠. 사도 바울이 당당하게 어떻게 로마 사람이 나를 이렇게 할 수 있느냐? 나를 데리고 나가야지. 와가지고 영접해서 죄송한 마음으로 밖으로 나갈 때까지 영접해야 내가 그때 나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여러분, 이 바울의 주장은 내가 당한 거 적어도 이 정도로 해서 내 명예를 회복시키겠다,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이거는 복음이 세상의 권세 위에 있음을 공적으로 선포하면서 동시에 새로 세워진 교회, 빌립보 교회가 이제 새로 세워졌으니까 새로 세워진 교회를 보호하려는 영적인 선포였습니다. 도시의 관리들이 두려워서 함부로 해하지 못하도록 결국 이 도시의 관리들이 두려워하면서 직접 바울을 데리러 오지요. 그래서 감옥에서 시작된 구원 사건이 도시의 권력 구조를 뒤바꾸게 되는 겁니다. 권력 지형을 바꾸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한 번 구원하신 백성을 끝까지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역사. 자, 이걸 뭐라 그러냐? 성도의 견인이라고 합니다. 견인. 이 견인이라는 말이 여러분 견인차 있죠. 다 퍼져도 끝까지 끌고 가는. 이걸 영어로 견인을 뭐라 그러냐? Perseverance라고 그럽니다. Perseverance. Persevere 그러면 끝까지 견뎌내는 거죠. 인내하는. 그러니까 성령께서 한번 그들에게 믿음을 주시면 끝까지 견디고 견고하게 자랄 수 있도록 끝까지 인도하시는 게 바로 성도의 견인. 이게 바로 성령께서 행하시는 구원의 서정의 한 측면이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거죠. 자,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에게 인치시고 성령을 보증으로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땅에서 주님께로 우리가 나아갈 때 끝까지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꽉 붙들어 주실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절대 우리 개인의 구원, 나만의 비밀스러운 구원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믿지 않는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며 내가 얻은 구원이 주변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는 이 구원의 여정 가운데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맛보게 되죠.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역사를 많이 경험하고요, 성령을 따라 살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역사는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오늘 제가 새가족 과장을 하는데 새가족 질문이 있어요. 내가 이 교회에 오기까지, 우리 교회에 오기까지 어떤 섭리적인 만남이 있었습니까? 근데 한 분이 교회를 찾고 있다가 대전 도안교회를 보고 또 설교도 듣고 이러고 있는데 결혼식장에 갔는데 자기 그 결혼식장 바로 앞 순서가 대전 도안교회 누가 또 결혼했대요. 그래 가서 보니까 어디서 많이 봤던 목사님이 와서 이렇게 뚫레뚫레를 보더니 그 주례를 하고 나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어이구, 지금 내가 교회를 어떻게 할까 말까, 그 목사님이더라는 거죠. 그리고 기도하다 그렇게 교회를 고민하고 찾다가 왔는데 목사님이 와서 새가족까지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이런 일이 있었네요 그러시더라고요. 그 하나님의 세심한 손길을 사실 우리가 다 헤아릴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다 몰라요. 헤아릴 수 없어요. 여러분, 참 섬뜩한 사건 중에 하나는 제가 예전에 우리 교회 청년 때 형이 군대 간다고 해서 다 환영하려고, 형 군대 잘 가라고 환영하려고 가고, 또 40일 후에 신병 교육대 이제 끝나고 이제 자대 배치 받기 전에 수료식 한다고 신병훈련 오라고 그래서 가족들하고 다 갔어요. 갔는데 얼마나 사기가 높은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막사를 갔더니 아유, 어떻게 이런 데서 살 수 있나, 참 열악하게 산다. 그런데요, 3개월 후에 제가 의정부 보충대를 갔다가 기차를 한참 타고 눈을 떠서 딱 도착했는데 매우 익숙한 곳에 도착했습니다. 3개월 전에 왔던 그 부대 안으로 들어갔고 그 막사 안으로 제가 들어갔어요. 참 신기하죠? 주께서 우리의 삶 모든 곳에 개입하십니다. 아무리 어두워도 내 눈에 안 볼 뿐이지 눈을 들어 주를 보면 주께서 예비하신 손길이 있습니다. 이 손길을 신뢰하며 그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모든 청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감격스러운 구원이 마음 한 곳에 익숙한 그냥 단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역동하며 능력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사건으로 경험되기를 원합니다. 과거의 추억, 막연한 미래의 약속이 아닌 지금 이곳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오셔서 역사하시고 나의 어두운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